윤석열 정부 국정과제인 공공기관 이 차 지방 이전, 집권 삼 년 차를 맞았지만 아직도 감감무소식입니다. 기본계획 수립부터 해를 넘길 전망인데요. 이번 총선에서 여야 할 것 없이 주요 공약으로 다뤘던 만큼 이십이 대 국회에선 실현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유소라 기자입니다.
혁신도시 시즌투로 불리는 정부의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이 안개 속에 빠졌습니다. 앞서 정부는 지난해 상반기로 예정됐던 기본계획 발표를 지자체 유치 경쟁 과열 등을 이유로 이십이 대 총선 뒤로 미뤘습니다. 약속대로 선거는 끝났지만 이 차 이전에 대한 논의는 여전히 답보 상태입니다. 국토교통부가 공공기관 일 차 이전 평가를 십일월까지 진행하기로 하면서 첫 단추인 기본계획 수립부터 해를 넘기게 된 겁니다. 충북도의 유치 목표 공공기관은 모두 서른한 곳, 한국지역난방공사와 환경공단 등 지역 특성이나 주력 산업, 발전 전략과 부합하는 곳들로 치열한 지자체 경쟁에서 승산이 있다는 판단입니다.
그중에 한국지역난방공사는 저희 충북혁신도시가 에너지 융합 클러스터 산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차 전지라든지 수소산업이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 모두 열한 개 기관이 충북으로 자리를 옮겼지만 지역 경제의 발전이나 생활인구 유입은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이 차 이전 땐 시장형 공공기관을 유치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어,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이 화두가 될 겁니다. 우리 충북 혁신도시에 시장형 내지 준시장형 공공기관이 유치될 수 있도록.
다만 이전 대상지를 비혁신도시로까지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네, 혁신도시 이외의 지역에도 예, 공공기관이 올 수 있는 법안이 통과가 되면은 예, 제천 지역에는 지역에 맞는 코레일 관련 공공, 공공기관.
이십이 대 국회에서 충북 발전을 견인할 알짜 공공기관을 유치할 수 있을지 당선인들의 정치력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